귀에서 부정맥을 보는 방법이 심장 부위가 이렇게 위로 부풀으면서 튀어나오는 모양을 만든다. 그러면 부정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영숙쌤의 시크릿 노트 오늘도 진행하겠습니다. 최근에 제 지인을 만났는데 부정맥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점을 봤습니다. 근데 귀에 부정맥이 보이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영숙쌤, 진짜 이게 보일까요?
당연하죠. 부정맥이 귀에 너무 확실히 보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귀 세 개를 보여드리는데 한 사람의 귀입니다, 이게. 근데 보시면 어, 심장 부정맥이라는 건 심장이 이렇게 뛰어야 하잖아요. 이 뜀을 할 때 전기 자극을 일으켜서 얘를 뛰게, 심장을 뛰게 만드는 곳들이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서로 박자를 맞춰서 심장이 뛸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박자가 잘 맞지 않아서 생기는 게 부정맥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맥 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맥이 뛰는 걸 손목이나 목에서 아니면 귀 뒤에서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는데 그 맥이 뛰는 게 심장의 이제 뜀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잘 안 되는 걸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부정맥은 심장에 일어나는 질환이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귀를 보시면, 자, 여기가 머리이고요. 여기 맨 위에 있는 여기가 다리예요. 그리고 구멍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 구멍이 몸통에 있는 내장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첫 번째 맨 아래에 있는 여기가 흉, 가슴이고요. 두 번째 있는 여기가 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여기가 아랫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흉에 심장이 들어있는데 이 한 바닥의 한 가운데 여기죠. 여기가 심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지워보면 모양이 여기 가운데 있는 심장 모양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보이죠. 귀에서 부정맥을 보는 방법이 심장 부위가 이렇게 위로 부풀으면서 튀어나오는 모양을 만든다. 그러면 부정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정맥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귀를 보시면 여기, 여기가 조금 달라졌죠. 제가 여기 처음 거를 지워 볼게요. 굉장히 어둡고 까맣게 보였던 귀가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두툼하게 전체가 올라와 있죠. 그런데 많이 작아진 형태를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기게 되니까 심장이 두근거리고 빈맥이 뛰는 게 거의 사라졌다를 얘기를 하시고, 한 삼 개월 정도가 더 지나니까 이 처음 귀하고는 완전히 다른 귀의 형태를 보이면서 부정맥이 없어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건강이 바뀌는 걸 귀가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 보시는 귀의 모양처럼 이 구멍 안에 한 가운데 이 모양이 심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심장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면 부정맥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당장 제 지인한테 전화해서 꼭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좋은 꿀팁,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궁금한 점은
좋아요, 댓글로.